7, 8, 9. 자, 나와라!
짜잔!
저기 있다. 3, 2, 1. 나와주세요. 어딨지? 없으면 안 되는데. 아, 저기 있다. 자, 귀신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너무 속상해요. 빨간불인데 건널라다가 지금 흠칫한 거지. 랜덤 이벤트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왜 자꾸 이상한 데로 가? 어디 가는 거야? 아, 여긴 아까 왔던 데잖아.
Lame! Crazy!
그래. 오, <laughs> 깜짝이야.
Film that shit!
<clears throat> 아니, 사람이 가는데 이게 더 무섭네, 이게 할로윈보다. 피스 피스. 예. 오, 깍. 아니, 잠깐만. 사슴이잖아, 이건. <laughs> 별짓거리를 다 하네, 살면서. 사슴이다, 사슴. 아유, 사슴을 때린다, 사람이. 아, 그래, 찍어. 나 잘생겼으니까. 냥. 방어가 어렵다, 이거. 다 제압했다, 이거. 내가 얘네들 다 잡았다. 어, 끝났다. 사이코 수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